제목: 한국식 PK의 놀라운 비밀, 손흥민의 충격적인 PK 10초 전의 행동. 기사. 최근 경기에서 손흥민이 선보인 독특하고 대담한 행동은 축구 세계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의 팬뿐만 아니라 전 세계 스포츠 애호가들이 궁금해했던 한국식 PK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1. 전술적 심리. 손흥민은 뛰어난 기술과 속도뿐만 아니라 전략가로서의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페널티 지점에 공을 놓기 전 그는 상대를 뚫어져라 바라보며 자신의 눈에 자신감과 도전의 기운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경기장에서의 작은 제스처와 움직임은 상대 골키퍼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리고 정신적 압박을 가하는 데에 기여했습니다. 2. 놀라운 순간. 한국식 PK를 특별하게 만든 것은 놀라움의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기다리지 않고 단 10초 만에 페널티를 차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결단력과 창의성은 관중들을 감동시키는데 그치지 않았을 뿐더러 상대방이 정신을 바로 잡을 시간을 주지 않아 흥미진진한 경기 전개를 야기했습니다. 이는 그뿐만이 아니라 전술적인 차원에서도 독특한 움직임으로 평가받았습니다. 3. 인내와 전투정신. 한국식 PK를 수행하는 것은 인내와 전투 정신을 필요로 합니다. 손흥민은 정밀한 차기뿐만 아니라 자신의 정신적인 통제 능력에서도 자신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기술적인 면에서 뛰어난 선수뿐만이 아니라 팀 동료들을 고무시키고 개인의 정신력으로 경기 전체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리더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경기는 손흥민의 팀에 대한 승리뿐만이 아니라 축구에서 전술과 심리학에 대한 교훈이었습니다. 한국식 PK는 국제 무대에서 손흥민의 독특하고 탁월한 재능을 강조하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으며 앞으로의 축구 관련 토론에서 뜨거운 이슈로 떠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